하나 더 이상하게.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수원은 이깁니다. 네, 세 골은 넣, 넣어야 되지 않나. 이런 <laughs> 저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아, 수원이요?
네.
그냥 네, 그냥 <laughs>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엄청 어색해 보이시던데.
저는 일단 그 적의 적진 안에 한가운데 <laughs> 들어와 있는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좀 처음에는 긴장을 많이 했는데 있다 보니 저희 빅버드와 별로 다를 바 없이 느껴지고 어, 서울 팬분도 <laughs> 워낙 잘 해주셔서 <laughs> 조금 긴장 풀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주변에 수원 팬분들도 많아가지고 저는 뭐 항상 뭐 이렇게 사람들 사람 만나면 뭐 다 존중하고 그러니까 뭐 전혀 아무렇지 아무렇지 않네요.
너무 존중하신 것 같은데.
네.
주변에 서울 팬분들도 계시고 해서 네, 이렇게 직접 뵈니까 또 친절하시고 네, 생각했던 이미지 그대로였던 <laughs> 것 같습니다.
그 이미지가 어떤 거예요?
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서울 팬이라고 하면 좀 가족적이고 좀 그냥 친절하죠, 서울 팬이.
전혀 동의하지 않는.
네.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유니폼을 처음에 봤을 때는 굉장히 당황했어요.
음.
<laughs> 네, 처음에 유니폼을 딱 본 순간, 아, 이게 괜찮을까? <laughs> 싶었는데, 네, 촬영하다 보니까 뭐 실제로 만나서는 같이 유니폼 입고 돌아다니기도 하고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도 많고 실제로 커플 중에서도 수원팬, 서울팬 이렇게 커플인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네, 그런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네, 이렇게 friendly하게 찍어야죠. 네.
아니, 엄청 안 friendly 하잖아요.
<laughs> 아, 그래, 그래.
<laughs> 제일 안 friendly.
아, 네. <laughs> 그렇게 보이는 거지 굉장히 신경 써드리고 여기 또 어색할 수 있는 서울이니까 네, 신경 써드리고 있습니다.
배려를 느끼셨어요?
그, 그럼요.
아까 아까 물 갖다 줬는데.
네, 물도 갖다 주시고 서울의 물맛, 네, 잘 봤습니다.
네. 네.
그
서울이 얼마. 네, 직접 가서 봤는데 이번 경기는 굉장히 좀 루즈한 측면이 있었잖아요. 저, 전반 초반 같은 경우에는 관중이 적었다고 해도 전 분위기 자체는 굉장히 여느 슈퍼매치와 다를 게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모든 홈 경기를 다 가는 수원팬의 입장에서 사실 슈퍼매치는 큰 빅, 빅매치 중에 하나라고 느껴졌었는데 이번엔 아무래도 양팀 간의 상황이 너무나 좋지 않았고 저희도 홈 경기에서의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았기 때문에 재미없었다, 너무 루즈했다 이런 반응들이 있었지만 저는 어, 긴장감이 있었다고 느껴졌거든요. 저희는 아무래도 수원과 서울은 너무나 큰 라이벌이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지게 된다면 너무나 서로 큰 상처를 입고 <laughs> 어, 그 다음 경기에서 그 리스크를 안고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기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양 팀 다 그런 소극적인 경기를 했고, 그에 따라서 그런 네, 안 좋은 비판도 많았지만 저는 그런 라이벌 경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 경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즘의 슈퍼매치가 예전 같지 않다고 평가되어지는 건 양 팀의 상황이 지금 좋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지금 서울도 과도기를 겪고 있고 수원 또한 홈 경기에서 이기지 못하거나 양 팀의 좋지 않은 상황이 겹쳐졌기 때문에 최저 관중도 기록하고 좋지 않은 경기 결과도 나온 것 같은데, 그런 스토리들이 찬찬히 쌓아져 나가면서 그리고 양 팀의 상황이 조금 더 나아져 가면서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솔직히 말하면은 좀 슈퍼매치가 일단은 FC SEOUL 경기력과 수원의 경기력이 맞붙는 건데 FC SEOUL 경기력을 달라지냐고 묻는다면은 이렇게 짧은 기간 안에 그렇게 바뀔 것 같진 않고 슈퍼매치는 어느 때와 다를 것 없이 치열하고 저는 서울 팬이기 때문에 수원과의 경기는 항상 긴장되고 항상 매 순간순간을 지켜볼 것 같습니다. FC SEOUL 홈 경기라면은 좀 더 이제 슈퍼매치가 워낙에 상징적인 컨텐츠니까 팬들이 조금 참여하기에 조금 어려운 상황들이 조금은 있는 것 같아서 팬들을 조금 더 경기장에서 축구를 볼 때 좀 더 참여할 수 있게 만든다면은 뭐 경기에 경기의 이 선수들의 경기력과는 별개로 좀 더 재밌는 슈퍼매치, 더 사람 많이 오는 슈퍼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수원에 지금 뛰고 있는 데얀 선수가 나가서 어, 이렇게 인터뷰를 했기 때문에 어, FC 서울에서도 이상호 선수가 나와서 이렇게 같이 맞불을 놔주면 언론에서도 아, 이거 굉장한 기사감이다 하고 조금 더 관심이 끌어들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 지난 미디어데이 때 조금 아쉬웠던 점이 있어서 이번에는 그런 측면을 조금 더 강조해 주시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세 골, 세 골은 넣, 넣어야 되지 않나. 네, 요즘 아니, 누구 <laughs> 서울이 네, 서울이 삼 대 영으로.
아, 수원이요?
아, 삼 대 영 좀 어렵나? 제가, 제가 예상을 해보자면, 네, 이 대 영, 이 대 영, 이 대 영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대 영 될 것 같아요. 에반드로랑 딱 고요한, 고요한이 딱 이제 마지막 고요한 선수가 마지막 구십 분에 딱 극장골 딱 하나 넣어줘서 굉장히 축제의 분위기가 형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볍게 데얀 선수랑 이상호 선수랑 한 골씩 주고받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염기훈 선수가 결승골을 기록해서 이 대 일로 <laughs> 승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동우 씨,
<laughs> 굉장히 비웃으시는데.
네, 아니, 아니, 아니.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수원은 이깁니다. 네. 경기에서 이기고 뭐 어린이날이기도 하니까 네. 재밌는 축제 즐기러 서울 팬분들 많이 와줬으면 좋겠고 뭐 경기도 이길 거니까 네, 많이 와서 승리의 축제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월 오일 슈퍼매치를 앞두고 있는데요. 그 원정이지만 홈처럼 우리 프렌테 트리콜로가 많이 와서 채워준다면 홈 경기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K리그를 발전시킨다, 우리 슈퍼매치를 다시 살려보자, 좋은 성적도 거둬보자 하는 마음으로 갖고 경기장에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뭐 긴 말 필요할까요? 수원 팬이니까 모두들 함께 합시다. <laughs>
슈, 슈퍼매치는 팬들이 만들어 나간다.
글쎄요. 사실 어, 수원과 서울은 가장 가깝고도 먼 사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laughs> 촬영하면서 가장 가까이 있었지만 정말 멀었거든요. <laughs> 약간 그런 저희의 모습들을 담아내면, 어, 다른 팬분들이나 일반 팬분들이 더 좋아하고 공감해 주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모습을 의도하신 게 아니었을까요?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굉장히 즐거웠고요. 저한테는 색다른 경험이었고, 어, 슈퍼매치를 앞두고 조금은 긴장되지만 조금은, 어, 두려운 <laughs> 마음을 가지고 있던 수원 팬의 마음으로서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는데, 어, 양쪽 구단에서 그 의도하는 이런 바들이 모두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슈퍼매치가 음, 조금 더 흥행을 하고 상암에서 열리는 슈퍼매치가 흥하면 자연스럽게 빅버드에서 열리는 슈퍼매치 또한 흥할 것이기 때문에, 어, 그런 기대감을 갖고 저는 이제 팬의 마음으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 서울 팬분들 분께도 굉장히 감사 말씀을.
아,
<laughs>
네. 뭐 슈퍼매치를 조금 더 네, 흥행하고자 이렇게 하려는 컨텐츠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었고 뭐 슈퍼매치가 뭐 여지껏 그래왔듯이 뭐 앞으로도 계속 좋은 라이벌 관계고 이제 한국 축구에서 가장 큰 힘이 원동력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굉장히 뭐 다들 잘해주시고 좋은 경험하게 해주신 것도 굉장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수원 팬분도 감사했습니다. 네, 네, 악수. 네.
네.
이번 슈퍼매치는 서울과 수원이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수원과 서울이 수원 삼성 화이팅!
서울 화이팅! 슈퍼매치 화이팅!
슈퍼매치 화이팅!